881번입니다. 남아있는 물의 부피 물어봤거든요. 근데 이 모양이 뿔이니까 그 뿔의 부피 구하는 공식으로 구하시면 되는데, 그 중에 밑넓이를 요거 보이는 대로 밑넓이를 잡아보도록 하고, 밑넓이는 직각삼각형이 되겠고요. 그럴 때 얘를 밑넓이로 잡았을 때의 높이는 바로 EF가 되는, 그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죠. 여기도 수직이 되다 보니까. 먼저 밑넓이를 이 직각삼각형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뿔이니까요. 부피는 3분의 1을 먼저 곱해주고요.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10하고 20이 밑변과 높이가 되면서 2분의 1 삼각형이니까 곱해주시고, 얘가 밑넓이라면 거기에 수직으로 만나는 높이는 EF 길이다 라고 해서 높이를 15로 잡아주시면 되겠네요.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겠습니다. 계산하면 3분의 1 곱하기 100배 한 15 되다 보니까 부피가 500 돼서 5번입니다.